사실 우리가 느끼는 대부분의 직감이라는 거는 이제 데이터에 기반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감은 실수하지가 않는 거죠. 본인의 오랜 경험을 통한 그런 통찰에서 데이터를 통해서 결과값이 쫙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재료는 데이터 세트이고 뇌에서 이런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 가지고 그게 마치 요즘에 병렬 컴퓨터 지피유처럼 쫙쫙쫙 병렬적으로 계산해 가지고 한순간에 솔루션을 찾듯이, 아니면 뭐 양자컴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채북스의 채상욱입니다. 어, 저는 책을 딱 받아보면은 그 첫 페이지를 넘기면서 좀 읽다가 아, 이거 좀 재미있을 것 같다, 아, 이거 좀 재미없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좀 들 때가 있는데 이런 걸 촉이라고 하잖아요. 아, 근데 저는 이번 이 책은 정말 좀 보자마자 재미있을 것 같은 그런 촉이 왔는데 제목부터가 직감의 힘이거든요. 어, 그런데 내용은 어, 정말 저의 그 촉을 완전 넘어서 가지고 와우! 일단 책 내용이 뭐냐면 직감의 힘인데 이 부제가 촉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진짜 저의 촉이 맞았던 걸까요? 어, 이 책이 굉장히 저한테 신선했던 거는 이런 겁니다. 촉을 그냥 하나로 규정한 게 아니라 세 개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유레카라는 촉, 두 번째는 스파이디 센스, 세 번째는 이제 jolt라고 하는 그런 촉이 있습니다. 일단 유레카는 매우 유명하죠. 아르키메데스가 부력을 발견해가지고 욕조를 뭐 뛰쳐나가면서 아, 깨달았다 이러면서 유레카라고 소리치는 거기서부터 이제 온 건데, 이제 유레카라는 거는 어떤 촉이냐면은 뭔가 보다 보니까 딱 정답을 찾아낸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게 유레카라는 그런 거거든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걸 조금 경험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제 책에서는 그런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요게 유레카라는 촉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스파이디 센스입니다. 이거는 어벤져스 영화의 명장면인데 타노스 일당이 지구를 침략했을 때 버스를 타고 가던 스파이더맨의 그 털이 곤두서는 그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위험을 감지한 거죠. 아, 이게 뭔가 이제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라고 그 느끼는 그 몸이 반응하는 그거, 그거가 이제 스파이디 센스라고 하는 그것도 촉이라는 겁니다. 일단 요것도 촉이고요. 그리고 사람을 처음 봤는데 좀 위화감이나 위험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들도 좀 있잖아요. 남녀간에도 그런 게 있고 막 이런데 어 지금 저거 사고 날 것 같은데, 아니면 어 지금 큰일 날 것 같은데, 이런 일상생활에서도 느끼는 그런 거가 스파이디 센스이고 이것도 촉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jolt는 뭐냐? jolt는 이제 제이오엘티, 원래 정신이 번쩍 든다 뭐 그런 뜻인데, 이제 그 얘기는 무슨 거냐면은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었던 이런 기존의 나를 구성했던 지식 체계로는 아, 이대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그냥 이걸 싹 다 버리고 뭔가 새로움을 받아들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혁신을 의미합니다. 혁신의 순간이죠. 그걸 깨달았던 순간을 jolt라고 하는 거예요. 어, 또 이것도 그냥 어벤져스 영화를 보면은 예를 들면 평생을 남을 위해서 살았던 캡틴 아메리카가 마지막에 인피니티 스톤을 반납하러 가면서 마지막에는 그냥 자기를 위해서 살고, 또 반대로 평생을 좀 어, 자기 자신을 위해 가지고 selfish하게 살았던 아이언맨은 I'm Iron Man 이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쩌면 그런 순간도 jolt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촉은 이렇게 세 개로 갈라지는 건데, 그래서 저는 거기서부터 아 뭐야 이 책 미쳤네 이러면서 이제 쭉 팠는데, 책에서 일단 촉이 얘기했고 직감이라고 얘기했는데, 직감은 영어로 이제 gut feeling이라는 건데, 직관, intuition은 그 직감인 촉으로 가는 그 과정이라는 거거든요. 직관을 통해 가지고 직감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세 개를 구분한 걸 넘어 가지고 심지어 어떤 방식으로 발전시켜 가지고 본인이 전략적으로 이거를 활용하는지에 대한 거를 뇌과학적인 부분까지 다 집어넣어 가지고 분석한 그런 책이어 가지고, 또 이런 게 실제 비즈니스나 투자 아니면 우리 생활의 어떤 부분에 어 이제 인생의 나침반으로까지 활용할 수가 있는지 그런 걸 재해석하는 매우 신박한 그런 내용의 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직감은 어떻게 좋아지냐, 직감이라는 게 소위 촉이 그 세 가지가 어떻게 만들어지냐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데이터라는 건데요. 사실 우리가 느끼는 대부분의 직감이라는 거는 이제 데이터에 기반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감은 실수하지가 않는 거죠. 본인의 오랜 경험을 통한 그런 통찰에서 데이터를 통해서 결과값이 쫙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재료는 데이터 세트이고 뇌에서 이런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 가지고 그게 마치 요즘에 병렬 컴퓨터 지피유처럼 쫙쫙쫙 병렬적으로 계산해 가지고 한순간에 솔루션을 찾듯이, 아니면 뭐 양자컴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직감의 힘을 키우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매우 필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아, 이거를 병렬 계산해 줄 우리 뇌도 매우 말랑말랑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직감이라는 이제 영문의 뜻은 gut feeling인데, 그런 의미처럼 어, 온 몸이 세포세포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뇌뿐만 아니라 spidey sense 같은 경우에는 막 몸이 반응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발전시키면 되는 겁니다. 직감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 성공 사례들이 너무 많고 책에 온통 나오지만 이제 유명한 사례들은 이런 걸 겁니다. 그 트위터를 창업한 잭 도시가 있죠. 잭 도시가 사전을 엄청나게 뒤지고 있었는데 자기 회사에 적합한 이름을 찾기 위해서 막 뒤지다가 이제 트윗이라는 단어를 발견하게 되거든요. 근데 보자마자 느낌이 왔다는 겁니다. 뭐냐면은 아, 이 단어일 것 같다. 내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이 서비스가 이 단어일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빡 왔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유레카의 순간이죠. 엄청나게 고민을 해오던 거에 대한 그런 돌파하고 나온 겁니다.
또 캐리 라이라는 투자자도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이제 여행 플랫폼이 거의 이제 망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망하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아, 이거를 다시 투자했을 때 엄청난 성공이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사람도 약간 유레카의 영역인데 일 년 만에 오십 배의 이제 수, 투자 수익을 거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잘 아는 이제 카메론 디아즈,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여배우인데 카메론 디아즈는 삼십 편의 영화에 출연하고 사십오 회 수상하고 굉장히 정말 잘 나가던 전성기를 구가하던 성공적인 경력을 갖고 있던 배우였는데 엄청나게 많았던 제안을 뒤로 하고 그냥 진짜 순식간에 은퇴를 했는데요. 저는 그 사람이 어느 순간 졸트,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것보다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할 수도 있겠다, 그런 깨달음이 오면서 졸트의 순간을 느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유튜브, 이제 유튜브를 창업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스티브 첸이 있죠. 스티브 첸도 이 책에 추천사를 썼습니다. 그걸 딱 읽었는데 그 사람도 똑같이 말했어요. 아, 뭔가 유튜브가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미래가 될 수 있겠다, 이런 깨달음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유레카의 순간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스파이디 센스는 어, 진짜 저희도 많이 느끼지만은 저자는 직접 본인의 그 스파이디 센스를 설명하는데요. 이 사람이 어, 논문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심사 대상인 대학원생의 논문이 엄청 좋았었다는 겁니다. 데이터도 짱짱하고. 근데 그 심사위원장은 굉장히 권위 높은 심사위원장인데 그 논문의 몇 페이지를 지워야 된다 이러면서 막 발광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로라가 봤을 때 저 사람 뭘까? 논문 되게 좋은데 위화감이 든다 이러면서 스파이디 센스가 빡 작동하고 막 어깨죽지가 결리면서 그 심사위원장을 좀 조사해 보니까 알고 보니 그 심사위원장은 그 논문을 먼저 읽고 그거를 자기 거인 것처럼 다른 데랑 사업을 할 것을 준비하고 있고 그 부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논문이 발표되면 안 되니까 그거를 막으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거를 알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행동 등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평소에 반응하던 그런 위화감과 위기감, 그 스파이디 센스가 느껴졌던 그 순간이 이제 진짜 생생하게 책으로 적어가지고 저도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어쨌든 책에서는 이런 식으로 유레카, 스파이디 센스, 졸트의 순간을 정말 많은 사례를 통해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직감은 뭐 진짜 저도 경험이 정말 많거든요. 제가 이 책을 읽고 어떤 생각을 좀 들었냐면은 유레카의 경우에는 저희가 몰입이라는 책도 많이 소개를 했었는데요. 굉장한 어떤 부분에 몰입했을 때의 그 결과물과 되게 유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짧은 촉은 보자마자 간단하게 생기지만은 아주 깊은 몰입에 의해서 뇌에 있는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다 돌려가지고 양자컴 병렬 연산하듯이 쫘자작 연산해가지고 이제 땅 하는 거는 이제 몰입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유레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자의 그 직감 삼 종 세트에서 가장 쉬운 게 스파이디 센스인데, 스파이디 센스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오면서 느껴졌던 지-, 그런 훈련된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누구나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유레카. 유레카는 결국 찾아내야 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유레카를 더 하는지를 이제 자세히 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읽어봐야 되겠죠?
그리고 졸트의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어떤 사람이 이런 직감을 더 발전시킬 수 있는지를 이제 설명한 겁니다. 근데 사실 어, 우리 채널의 이 프로그램도 어, 유레카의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부동산 채널만 운영하는 입장에서 부동산만 하기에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약간 스파이디 센스 이런 게 좀 작동이 된 거죠. 부동산 세미나 영상만 하기엔 좀 부족한 것 같다. 근데 나는 책을 좋아하고 책 설명을 잘하니까 책 리뷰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느낌 유레카가 있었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저의 그 오랜 몰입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저는 책을 읽으면서 엄청 공감했고요. 그리고 어 작년 칠월에 만들었던 채국장이라는 주식 채널도 하나 있는데 이것도 똑같거든요. 작년 칠월에 이제 그런 촉이 온 겁니다. 아, 국내 주식시장 진짜 좋아지겠다. 왜냐하면은 그 이십 년 넘게 국내 주식시장을 봤기 때문에 되게 좋아지겠다. 그러면은 체육장을 만들어가지고 좀 미리미리 대응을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유레카가 와가지고 한 건데, 이제 그런 게 막 엄청난 깨달음의 순간까지는 아니지만 그 느낌, 아, 이게 좋아질 것 같다는 그 느낌에 그런 행동을 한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체육장 채널을 펌으로 인해 가지고 사업적으로도 성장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 책은 있잖아요. 찬사가 기업인이 엄청 많아요. <laughs> 기업인들이 읽고 나서 나도 그랬는데 나도 그랬는데 막 다 이런 거여가지고, 그래서 어, 와, 이거 뭐 사람 생각이 다 똑같구나 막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이 누구한테 좀 잘 팔릴 것 같냐면은, 되게 재수 없는 말처럼 들을 수가 있지만은 진짜 평소에 좀 어, 참신한 생각을 잘하고 머리가 좋고 트여 있고 막 이런 평가를 받았다거나 아니면 창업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회사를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고 아니면 막 그런 걸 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이 이거를 읽으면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와닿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책의 시작도 재밌습니다. 그 이 주제로, 그러니까 직감이라는 걸 주제로 계량할 수 없는 데이터를 계량하겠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교수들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막 다 반대했는데, 이제 로라 후앙 지도 교수만 어 그냥 한번 써봐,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인 로라 후앙이 나중에 다 쓰고 나서 왜 그때 쓰게 하셨냐라고 하니까 그 교수도 뭐라고 했냐면은 촉이 왔다는 겁니다. 너가 논문을 잘 쓸 것 같다는 촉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제가 촉인데 <laughs> 지도교수도 촉으로 심사하고 이 사람도 촉으로 데이터베이스 쌓고 이러니까는 진짜 완전 세계관이 다 맞아 떨어져 가지고, 아, 너는, 저는 그 부분을 읽으면서 되게 소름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요즘은 정말 좀 촉이 중요해진 그런 시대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촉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뇌에 쌓인, 몸에 쌓인 그런 데이터베이스 속에서 내가 연산력을 높였을 때, 그러니까 창조적인 단어 활동 등을 하면서 이제 책에서 그런 방법론이 나오는데요. 그런 걸 하면서 연산력을 높였을 때 그 데이터베이스에서 도출하는 그 결과물이 촉이라는 거고, 그게 유레카, spidey sense, jolt라고 이제 구축이 되어 있다는 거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더 활성화시킬 수 있고 더 발전시킬 수 있을지를 담고 있는 직감의 힘. 벌써 저는 올해도 <laughs> 한 아홉 권째 책을 읽고 있는데, 일단 일월에 읽었었던 책 top 원, 투에는 반드시 들어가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독자님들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